예, 안녕하십니까. 우리 사랑하는 중보 기도자 여러분. 예, 반갑습니다. 예, 오늘도 변함없이 어, 우리 여러분의 기도가 정말 우리의 대장정팀을 살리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오늘도 어, 우리 기도 제목을 나누길 원합니다. 예, 첫 번째로는 정말 우리가 감사 기도를 했으면 좋겠는데요. 감사하면서 우리 지금 우리가 밟은 이 Helena 땅을 좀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시애틀에서 오늘 어, 이곳 몬태나주에 있는 Helena 도시라는 곳에 왔는데 어, 정말 이곳 가운데 그 하나님의 임재가 원하고 어, 임재가 있기를 소망하고요. 어, 그리고 우리가 이제 어, 무사히 이제 이곳까지 왔으니까 정말 그것에 대해서 감사 좀 올렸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그리고 두 번째 기도를 올려드린다면 어, 정말 내일 여정을 좀 올렸으면 좋겠습니다. 내일 이제 또 여기서 어, 이곳 Helena에서 Fargo라는 어, 노스다코타에 있는 Fargo라는 곳에 갑니다. 어, 그곳으로 갈 때 그 여정도 우리와 주님, 주님이 저희와 함께 하셔달라고 어, 이렇게 좀 기도 올렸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, 우리 대장정팀, 정말 어, 북미주 대장정팀이, 이 캠퍼스 대장정팀이 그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고 정말 선교 부흥을 외치며 달려갑니다. 아멘. 어, 우리가 정말 이 온 미주, 북, 북미주에 있는 모든 청년들이 함께 일어나 어, 주님의 나라를 선포할 것입니다. 어, 이렇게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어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